자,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, 자, 합성함수 지에프의 그래프를 그리래요. 일단 에프엑스는 일차 함수고 기울기가 x가 일 증가할 때 y가 일 증가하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죠. 얘는 x 마이너스 일. 그 다음 자, 지엑스라는 녀석은 이거 저거 절대값 x인데, 자, 영과 x가 일 사이에서는 원점을 지나고요. 기울기가 일이네요. x요. 마이너스, 에휴, 거꾸로 썼다. 뭐 상관없지. 마이너스 일과 x가 영 사이에서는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x요. 자, 그랬을 때 G, F의 x를 구하라는데, 자, 이거는 G의 F, X 하고 같은 거. 자, 얘는 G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네요. 자, 그러면 지엑스의 x 자리에 죄다 엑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돼요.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이고 영, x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, 그 다음 영 이고, 자, 이걸 일씩 더해다 놓으면 일보다 x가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씩 더해다 주면 영보다 x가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. 자, 그러면 영과 일, 자, x가 영, 그 다음에 일일 때 어디 있어? 영과 일 요거네요. 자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그립니다. 얘는 x에 영 넣으면 y 값이 일이고요. x에 일 넣으면 y 값이 영이죠. 자, 요렇게 되고요. 지금 그린 게 요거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에 일 넣으면 자, 일 빼기 일 y가 영이고요. 이 넣으면 이 빼기 일 y가 일이니까 이, 일을 지나는 거죠. 이, 일. 이렇게 생겼겠죠.